병아리들을 염색했나? 안녕하십니까, See The World 여민락입니다. 카스고성에서 거닐고 있습니다. 다른 도시보다 확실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여행자들도 많고 잘 정비되어 있고 좀 눈에 거슬리는 풍경도 없고. 실제로 연주하는구나. 음악 소리하고 너무 좋다. 이 거리하고. 오늘은 카스 박물관에 왔습니다. 아무래도 실크로드에 연결 지점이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내용으로 채워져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들어가서 관람을 해보겠습니다. 역시 카스 박물관을 방문하기 위해서는 위챗으로 스캔한 다음에 이렇게 입장권을 신청해서 방문해야 됩니다. 신강은 중국 영토의 불가분할적 일부분이다. 그래서 아마도 카스의 박물관은 고대로부터 한민족이 발담그고 있었다, 신장 지역에. 그리고 교류하고 있었고, 그래서 현재 신장 지역을 중국의 영토로 포함하고 있는 것이 역사적으로나 전통적으로나 이상할 게 없다라는 주제로 박물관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당나라 때 안서도호부 얘기 나오고요. 한나라 때 서역도호부를 두었죠. 이런 역사들을 주로 부각시킬 것 같습니다. 이 인물이 나와 있죠. 반초입니다. 반초. 32년에서 102년까지 살았던 동한시대의 인물인데요. 이분이 서역을 통일하고 실크로드의 개척자이자 수호자로 중국 한대에서는 그렇게 알려진 인물입니다. 위진남북조 시대 때도 신장을 꾸준히 관리했고, 수당 시기에도 신장을 관리했음을 기록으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수당 때도, 그래, 당 때는 그렇다 치자, 수나라 때도 이 신장을 관리하고 있었을까? 당대에 여기 안서도호부 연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나라 때 탈레스 전투에서 실크로드를 빼앗겼으니까 그때까지는 당나라는 실크로드를 장악하고 있었다고 봐야 되죠. 서역을. 7세기 때 키질석굴에서 발굴된 구자왕족 공양상이라고 합니다. 키질석굴에서 발굴된 7세기 정도 구자왕자 공양상입니다.
투르판 베지클리프 석굴에서 발굴된 대고모 관녀 공양상입니다. 여와와 복희씨. 여와는 여성이죠. 그리고 복희씨는 남성이고 수염이 있으며, 저 여와와 복희 우에는 둥근 태양을 상징하고 그 주변으로 조그만 점들이 보이는데, 원들이 보이는데 원이 이어져 있는데 그것은 별을 상징한답니다. 요 아래에는 달을 상징하고요. 여와와 복희도 탄생 설화와 관련이 있는 민속도이고 종교이죠. 바위에 십자가가 그려져 있죠. 이게 원나라 때 몽고 귀족의 무덤에 출토된 거라고 합니다. 아리마리 고성에서 출토되었던 원나라 시대 때, 요 가운데 게 특히 시리아 운석이라고 하는데요. 원나라 몽골 귀족도 경교를 믿었다고 합니다. 경교가 네스토리우스파죠. 현재 시리아에서 기원하고 있는 정교로부터 갈라져 나온 기독교 교파고 경교라고도 하죠. 실크로드와 동서교통로에 위치한 아리마리성에서 출토되었고요. 원나라 때부터 경교 활동이 활발하게 벌어졌음을 알 수 있는 유물이네요. 6세기에서 7세기 사이에 두상입니다. 조로아스터교는 중국 신장에서 가장 먼저 전래된 종교 중에 하나라고 하네요. 기원전 6세기경 페르시아인 조로아스터, 짜라투스트라죠. 조로아스터에 의해서 창건되었고요. 중국에서는 배화교 등으로 불립니다. 고고학 자료에 따르면 기원전 4세기경 조로아스터교는 실크로드를 따라 신장에 전래되어 유행했다고 합니다. 위진남북조에서 당송까지 조로아스터교는 신장 각지에서 유행했다고 합니다. 키질 석굴에 있는 석굴동 3세기에서 8세기 사이에 쿠처에서 방문했던 것 같습니다. 서한시대의 지도인데요. 한이 여기 있죠. 이 사이에 좁은 길목 하서주랑입니다. 하서주랑의 무위나 장애, 주천, 둔황까지 이렇게 하서주랑, 거길 넘어와야 이쪽에 신장 지역이 나타나죠. 아래쪽은 티벳이고 요 아래쪽에 타클라마칸 사막 타림분지고, 위쪽이 중가르 고원입니다. 아래쪽은 티베트 고원이고, 당나라 때의 모습입니다. 당나라. 티베트 지역이 토번이었죠. 토번. 그리고 당나라 때는 이곳 신장 지역을 다 관리하고 있음을 지도에서 표시하고 있네요. 흉노도 어느 정도 다 토벌해냈고, 신라가 백제와 고구려를 압박하던 시기군요. 이때 나당연합군이 편성되어서 결국은 한반도가 신라에 의해서 병합이 되죠. 원나라 때는 이미 티베트 고원 쪽은 다 원나라가 접수했었죠. 이쪽에 좀 중가르 고원 쪽이 좀 남았네요. 중가르 고원 쪽에, 그렇죠. 우에 러시아 이쪽 다 정벌을 했었는데 고려를 원나라 영토로 포함을 안 시켰네. 중국 정부가 이거 티벳을 자국의 영토라고 과거부터 역사적으로 주장하고 있듯, 근데 고려는 거기에서 배제시켰어요. 청나라 때는 티벳뿐만 아니라 신장 위구르까지 다, 그리고 내몽골까지 청나라 강희제 건륭제의 업적이죠. 이게 이 청을 만주족이라고 배척하고 한족이 원도 마찬가지지만 자기네 민족의 단절사로 생각한다면 이런 지도가 나올 수가 없어요. 비록 이민족이 지배를 했지만 그거 역시 자기네 역사로 받아들이고 연속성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지도를 상상할 수 있고 만들어낸 것 같아요. 저 옥문관이 있죠? 엑스포되어 있는 곳. 그 옥문관이 바로 저 화전에서 유명, 화전이 허텐이 옥으로 유명한 데입니다. 요 화전. 거기에서 캐내어서 제작된 옥을 저 옥문관을 통해서 들어왔던 것 같아요. 옥문지로, 옥석지로네, 옥석지로. 이 인형은 반초가 이곳 서역을 경영했던 모습을 인형으로 만들어놨네요. 좀 개인적으로 오버라는 생각이 들고, 한대부터 이쪽 지역은 중국에 이렇게 복종했다, 복속했다, 한족은 평화로 이민족들 수용했다, 이런 모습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이 정도의 과잉은 어느 나라나 존재하는 거니까. 북조 때 만들어진 손잡이가 3개. 근데 포도를 담는 병이라고 하는데 손잡이를 여기는 귀라고 표현했네요. 항아리의 귀. 3개 맞죠? 3개 맞습니다. 야, 여기 정교하게 양각이 되어 있죠. 대당서역기가 있습니다. 대당서역기 저자가 바로 당나라 시대 고성 현장이죠. 현장이 이곳을 지나서 인도로 갔습니다. 천축국. 그 당시 불교를 배우고 불경을 수집하고 몰래 떠났다고 합니다. 원래 국경 못 넘게 되어 있다고 하는데 고창국 왕의 도움도 받고 여러 그 지방 왕국 왕의 도움을 받아서 인도까지 갔다고 해요. 이 열매가 서매라고 합니다. 서매인데 맛이 자두? 아주 단 자두? 이만큼 달아서 10콰이, 4콰이 그러길래 10원 지불하려고 했더니 4원 지불하라고 <laughs> 800원어치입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양심적이네. <laughs> 사람들이 장사에 열성적이긴 하지만 속이진 않다. 외국인이라고. 四块, 十块 좀 비슷하지 않아요? 四는 10이고 十는 4니까 나는 四块 10원 지불하려고 했는데 아니다, 4원 내놔라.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푸근합니다. 뭐 싸게 사서가 아니라 사람이 이렇게 정직하게 대해줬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푸근합니다. 옥입니다. 옥. 와, 이거 어떻게 돌이 이렇게 생겼지? 사탕 같아, 사탕. 1g에 4원, 완성품은 6원 이런 모양인데, 와, 엄청난 크기의 솥단지. 저건 돼지발 같은데 마치 제사상에 올라온 음식처럼. 저 꺼내간다. 아, 엄청나게 긴 양꼬치. Thank you. <laughs> 이 진짜 껍질 같은데 이거. 이 달걀도 달걀이 아닌 것 같아. 이건 엄청나게 크네. 타조알인가? 와, 야, 저 닭은 지금 몇 시인데 지금 우냐? 에? 오후 6시인데. 마오쩌둥의 사진이 있죠? 사진이 아니라 그림인가? 그림을 사진으로 찍은 거.
이 세트가 662위안이네요. 근데 어우, 싼 거 같은데 660, 10만원, 12만원이 안 되는데. 야, 뭐야, 이거 붙었어. 지니가 나올까 이 안에서? <laughs> 야시장, 음식거리, 먹는 데 관심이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이 거리가 가장 활기차고 사람이 많습니다. 이 돼지고기 아닌가? 무슬림, 아, 양고기구나. 와, 소고기구나. 양 한 마리 그대로.